하나, 둘, 셋.
크하.
야.
오늘의 컨텐츠
두둥.
미필의 어떤 잘못된 점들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클로이는 어디 나왔죠?
<laughs> 306.
성공이 없어졌는데?
30.
옛날에 나왔으니까.
아, 그쵸. 그때 당시.
아, 나이가 있으니까.
네.
예.
저는 31사단.
아, 거기?
거기.
첫 번째. 아, 아는 형님에서 장난감 총으로 사격을 하는 모습.
아하.
저 뭐가 잘못된지 모르겠어요. 이게 왜?
맞아. 왼쪽 눈을 떴잖아요. 오른쪽 눈으로 조준해야 되는데.
아, 그러네.
아.
아, 난 그거 말고 다른 거 봤어요.
오른쪽 눈을 떠야 돼요?
맞아. 그쵸. 왜냐면은 이렇게 사선으로 왼손이 앞에 가 있을 때는 왼쪽 눈을 감아야 돼요. 예.
아.
나 그냥 말한 건데 진짜였네?
진짜요? 아, 그냥 말한 거예요?
나 클로이 낚시하려고 그냥 말한 거야.
아, 원래 이거 어깨 견착이잖아요.
나도 그거 알고 있었어.
어깨 견착이 뭐예요?
<laughs> 총의 뒷부분 있잖아요.
응.
저기 어깨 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광대 있잖아.
아, 여기 아프겠다.
반동이 엄청 세니까 아프지?
한 발 쏠 때마다
어떻게 칼 그때 다 날아간 거예요?
맞아.
아, 그 총이 부서질 뻔했어요. 저 어깨랑 싸워가지고.
그때 다 날아갔구나.
저는 총 한 여러 개 부셨어요. 어깨가 이겨가지고.
아, 근데 칼.
아, 그만!
<laughs>
이거는 그건 것 같아, 그거.
이거는 약간 위장 말한 거 아니야?
위장인 것 같아, 위장. 그러니까 아니죠.
아, 위장을 잘못했다? 얼굴에?
옷.
옷이 선원인데 저렇게 검정색을 입고 있으면은 <laughs> 그러니까 드라마니까 이렇게 했겠지.
나 여기 있어! 이러는 거 아니야.
실제로는 방탄에다 뭐 꽂고 막 이래요.
맞아.
소대장님, 목소리 그것밖에 안 됩니까? 소대장님한테 대들었어.
<laughs> 저 이거 봤는데 개웃겨.
그렇지, 그렇죠. <laughs> 저도 이거 보고 빵 터졌어요.
이 양 앞으로가 저 양 앞으로가 잘 안 되지, 맞지?
후면 세보치리 소대장님 목소리 그것밖에 안 됩니까? 소대장님 목소리 그것밖에 안 됩니까?
엎드려.
예?
엎드려.
모를 수도 있죠. 문화를 모르니까 저렇게 말할 수 있지. 지금부터 중군장 행군을 시작한다. 벌써 저렇게 앞을 가는 녀석이 있어.
빠르네.
빠르네.
그러니까 이탈하면 안 되잖아.
뭐가 문제 같아요? 오.
오,
누가 독단 행동을 하나?
그치? 오!
어?
참군인 다 됐어 이제.
미쳤어.
이 새끼 내가 봤을 때 타령하는 거예요 지금. <laughs> 이렇게 가면은 뒤에 있는 애들이 얼마나 힘든데.
행군할 때는 한 줄로 가요. 차 오면 자동 밀착.
미필 잘못된 사진들을 한번 봤는데 눈치가 그래도 조금 있는 것 같아.
나 이제 다 알겠어. 아, 눈치 있지.
예.
다 알겠네.
예. 알아두면 뭐 좋을 것 같긴 해요.
전쟁 났을 때 총 쏴야 되는데 여기다 대고 이거 쏘면은.
눈에다 써있으면은 요즘에는 게임장에서도 사격 게임이 되게 많거든요.
맞아요.
근데 여자분들 되게 사격 잘하는 거 알죠? 제가 예전에 게임장에서 알바한 적 있어요. 맨 처음에 이제 커플이 와. 레파토리가 있어요. 무조건 남자가 거들먹, 아니 무조건 거들먹 거리거든.
오빠 군대 가려고 맞아?
맨 처음에 오빠 군대에서 만발 쏜 사람이야. 이게 멘트가 고정 멘트예요. 고정 멘트. 군대에서 만발 안 쏜 사람이 없거든. 거기서 듣고 있으면은 쏘고 나면 이제 여자가 이제 바로 그래. 오빠 뭐야?
저는 약간 그 오락실에서 사격하면은 0점 조절이 안 돼 있어가지고 잘 안 맞더라고.
안경 갖고.
근데 사격장 사격이랑 좀 다르긴 해요. 군대에서 지금 열심히 우리나라를 지켜주시는 분들 때문에 또 우리가 발 뻗고 잠을 잘 수 있다.
맞아.
감사합니다.
충성. 충성. 충성 한 다음에 이거 날려줘야 돼. 충성. <laughs> 영상 잘 보셨다면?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밤 지나 떠오른 햇살처럼 봄싹 틔운 풀잎처럼 언젠가는 그때처럼 그릴 수 있겠지.